자, 선장님 오랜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요즘 문어 조황이 어떻습니까?
어, 그간의 문어 조황 아주 괜찮았습니다. 어, 마리수도 훌륭했고, 뭐 씨알은 이제 포인트 따라 약간 개비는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마리수 면에서 씨알도 많이 컸고요. 어, 계속 호조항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오늘은 포인트를 어떤 쪽으로 잡을 생각이십니까?
오늘은 좀 기상이 좀 많이 좋지는 않습니다. 이거 말씀드린 대로 오늘 촬영에 대해서 제가 그 생각 한번 해보자고 했을 정도로 날씨가 좋지 않은데, 어, 동풍이 되게 강합니다. 그래서 어, 바다 상태 일단 출항을 해서 바다 상태를 보고 중내만에서 진행을 할지 아니면 뭐 먼바다 외영도 황도권으로 나갈 수 있으면 나갈 건데, 일단 바다 상황을 지켜보고서 어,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 문어 크기가 키로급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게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 뭐 문금이부터 최대 한 삼 킬로그램까지는 제가 잡은 기억이 있습니다.
뭐 사이즈가 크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욕심 부리지 말고, 예, 적당히 한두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정도면 저는 만족합니다.
네. 네. 음. 아유, 예. 그거는 하겠지요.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세 마리면 큰일 납니다.
<laughs> 항상.
하여튼 오늘 좀 같이 열심히 한번 해보죠 뭐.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닥 걸려서 튀겼더니 애기 바늘만 떨어졌어.
자, 저희들이 마검포항에서 다섯 시 십 분에 출발을 했습니다. 외연도까지 약 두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외연도가 쫙 둘러싸여 있는데, 예, 여기가 문어의 메카입니다. 그래서 오늘 문어 낚시를 왔는데, 예, 요즘 그 마리수도 마리수지만 사이즈가 키로급, 그냥 거의 뭐 키로급 정도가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오늘은 우리 명찬이하고 종민이하고, 예, 아무 생각 없이 문어 그냥 한 세네 마리 정도만, 예, 하기로 하고 오늘 낚시를 왔습니다.
아, 사이즈가 안 좋은데요.
아, 사이즈가 안 좋다는데 지금 첫 번째 나오는 게 사이, 사이즈가 안 좋아도 하다 보면 이제 물이 조금 가기 시작하면 사이즈가 잘 나올 겁니다.
일단 나온다는 게 좋은 거고, 에,
쭈꾸미망 믿지 마세요. 어, 그 세탁망 드린 거 그렇게 하시면 돼요. 쭈꾸미망 믿지 마세요. 다 나갑니다.
사이즈가 에, 밑에 지방 거보다는 조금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는 줄을 이 점 오 줄로 어, 바꿔서 왔습니다. 에, 돌에 붙어 있는 에, 문어를 뜯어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줄을 센 걸로 에, 쓰시는 게 좋습니다. 명찬이가 오늘 굉장히 진지한데 모습이 진지해. 에, 저러면 일치로입니다. 틀림없이 오늘 대박을 치지 않을까. 예. 예, 종민이는 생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laughs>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모자도 안 쓰고 정신이 없어. 아까 구명조끼 안 입었다고 선장님한테 엄청 혼났습니다. <laughs> 사실 구명조끼를 안 입은 게 아니고 채비를 하고 있는 중이었었거든요. 예, 파도, 예, 오! 붙었다. 뜯어내야 돼.
예, 오늘 그 일기예보상으로는 뭐 가끔 소나기도 있고 바람도 세고, 예, 그렇다고 확인을 하고 왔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바람은 조금 있는데 오늘 낚시하기 너무 좋은 날씨 같습니다. 파도도 그렇게 세지도 않고 파도 아예 없는 것보다는 파도 조금 있는 게 낚시하기 훨씬 좋으니까, 예, 오늘 열심히 해서, 예, 문어, 저는 목표가 딱 한 마리입니다. 큰 거 한 마리.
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래도 세 마리는 해야지.
세 마리? 예, 삼세판 세 마리. 세 마리 꼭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문어 아니야? 문어 아니라고.
예, 바닥, 바닥입니다.
떨어졌지? 에, 제가 낚시를 이렇게 많이 해본 경험상 첫 번째 에, 낚시에서 띠끼잖아요? 그러면 그날은 꽝입니다. 거의 종민이는 꽝을 칠 가능성이 많아. 저게 어떻게 알아봤냐? 시간 싸움입니다. 이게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재밌게. 응? 명찬아, 그래 안 그래?
아, 맞습니다. 이 문어는 이걸 잘 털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탈탈탈.
아니, 안 털어야 돼. 문어는 털 필요가 없고, 제일 좋은 거는 바닥을 긁는 거야.
바닥을 긁는 건데 바닥을 계속 긁으면 에, 에기 그 손실이 너무 많아서 이제 군사는 거의 좀 붙였다 띄었다 하는 방식으로 하는데, 될 수 있으면 바닥권을 붙이는 게 좋긴 합니다. 어, 지금 종민이가 한번 뜯겼잖아요. 에, 이 에기를 많이 뜯긴 사람이 많이 낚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바닥을 긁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직결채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사실은 직결채비보다는 에, 만들어진 좀 화려한 채비가 확률이 좋습니다. 나와?
아니요, 바닥 걸렸습니다. 어, 살렸네. 어, 오, 바닥이 거치네요.
엄청 거칠어. 그래서 바닥에서 딱 바닥만 저 일거만 주고 조금씩 떼어놔. 바닥을 꼭 읽어주긴 해야 돼. 왔어 왔어 잠깐. 적어도 어 빨리 올려. 어이구, 그래도 첫 쭈꾸미 나왔어.
쭈꾸미입니까?
첫 쭈꾸미 나왔어. 첫 쭈꾸미가 나왔어요. 오케이. 왔어. 에휴, 사이즈가 더 적어. 아, 쭈꾸미 사이즈가 나왔네. 요거 요거 첫 수라서 아주 그래도 기분이 좋습니다. 첫 수가 나왔습니다. 자, 에이쿠. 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 잡으시려면 좀 큰 거 잡으셔야지. 그 쭈꾸미만 왔습니다. 쭈꾸미.
아, 너무 미안해.
<laughs> 네.
영찬아, 진짜 미안해. 내가 이거 앞으로는 이런 거 안 낳고.
예.
아, 나 미안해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 자,
아, 축하드립니다.
어이쿠. 야, 파도가 무지하게 <laughs> 힘들게 하네. 에휴. 야, 이건 사이즈가 조금 낫네.
아, 워, 워메기가 워낙에 효과가 있네요.
그거 주세요. 어, 웜에기는 어디에도 효과가 있어. 아, 좋아요. 역시 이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상관없이 문어까지 웜에기로 잡았습니다. 웜에기가 상당히 왜 그러냐면 살아있기 때문에, 흔들리기 때문에 훨씬 조과가 좋아요. 야, 이게 뭐냐?
뭐요?
아, 보.
왔어.
아, 선수 이틀.
아이고.
아이고, 너울은 있고 고기는 물고 있고. 문어가 큰 걸까요? 우리 김프로님이 힘이 없는 걸까요?
아따. 이야. 야, 해냈다.
사이즈 괜찮네.
우와, 축하드립니다.
이게 문어야. <laughs> 아, 좋아요. 아, 이 워메기가 특효약입니다. 특효약.
아, 축하드립니다.
아, 좋아요.
우와, 이야.
자, 또 우리 마검포의 최고의 선장, 천선장이 이걸 낚게 해줬어. 아, 좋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망태기, 너, 너.
이야, 이게
축하드립니다.
예. 어, 우와, 이야. 왜 나한테 안 오는 거야, 이거?
오케이. 아이고, 그, 아니야, 아니야. 바닥이야. 너 나왔냐? 아유, 쭈꾸미 나왔어.
에이, 뭐야, 이게 쭈꾸미야.
쭈꾸미지, 뭐야.
다음번에 큰, 걸, 큰 걸로 잡겠습니다. 똑같은
어?
아까 처음에 잡은 거하고 똑같. 아,
그거보다 저, 더 적은데?
어, 저 저거요?
어, 쭈꾸미 있네, 완전히.
아,
완전 쭈꾸미.
저는 워메기 꼈으니까 큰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너 이거 있잖아. 이거 없냐?
워메기는 쭈꾸미도 큰 게 나와요.
다 빼놓고 왔.
어?
워메기는 쭈꾸미도 큰 게 나온다고.
맞아, 쭈꾸미도 큰 게 나와.
빅이야, 빅. 지금은 와봐야 소용없어. 으차차차차. 자, 한 마리 또 낚아버리자.
줄 풀어보세요, 거기. 예? 사장님 줄을 풀어보시라고.
줄을 누군가가 많이 주는 거야. 줄을 많이 주면 저렇게 백 퍼센트 되게 돼 있어. 바닥만 찍어주고 바닥만 찍어서 일거만 주면 되는 거야. 그러면 채배에다 볼일 다 봐.
채비하다가.
채배에다가 볼일 다 보는 거야. 언제든지 그래.
보는 게 아니고
지금 옆에 배들도 그렇고 다 똑같은 상황이, 문어 애들이 어제 그제 계속 바람 불어나갖고 바람을 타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상관없어.
입질도 좀 많이 얕고 많이 떨어져요. 올라다가 지금 보면 다 공통입니다. 공통. 많이 떨어지고
어, 저기 한 마리 올라오네. 오, 저거 크다.
시달려서 그래서 아마 입질도 지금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거 커. 저거 커. 대물이다! 들어, 뽕에 빨리 들어! 아, 돌이다, 돌. 그래도 크네.
돌멩이를 저렇게 큰 걸 끌고 왔.
아, 문어가.
어.
아씨.
아니, 지보다 더 큰 돌멩이를 끌고 올라오면 어떡해.
아, 이 새끼.
아우.
야, 이걸 끄집어냈어, 내가.
돌문어라서 돌멩이 끌고 와요.
아이고, 죽겠다. 김태풍님 팬입니다.
아주 인간성이 괜찮아.
이쁜 애기라도 하나 드리세요.
<laughs>
팬 만나셨는데.
그럼, 그럼. 아주 인간성이 괜찮아. 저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가진 게 많아. 어. 뭐 우리 프로그램 안 보는 사람들 있잖아? 거의 다 이게 없어, 이게. <laughs> 이게 없다니까. <laughs> 그리고 부부관계가 안 좋아. 어. 이 우리 프로그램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벌써 인꼬부부야, 다. 어, 인꼬부부고 이게 많아.